에이에스엠엘은 네덜란드에 위치한 반도체 장비 제조회사이며 반도체에 관심이 없더라도 한 번쯤은 뉴스에서 들어봤을 법한 회사입니다. 예컨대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이나 여러 다른 회장님들, 대통령분들이 네덜란드 방문 시 꼭 찾아가는 곳이 에이에스엠엘이란 회사인데 도대체 왜 이분들은 에이에스엠엘을 항상 방문하는 걸까요? 그리고 에이에스엠엘은 수많은 반도체 장비들 중 포토리소그래피, 즉 노광공정 관련 장비를 만드는 회사인데 이 노광공정은 도대체 무슨 공정일까요? 오늘은 전세계적인 반도체 기업을 이끄는 회장님들이 왜 에이에스엠엘을 항시 방문하는지, 그리고 에이에스엠엘이라는 회사가 제작하는 장비가 쓰이는 공정이 무슨 공정인지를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공학 칼럼의 asml 및 노광공정에 대한 이야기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이란 회사를 살펴보기 전에 이 에이에스엠엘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노광공정의 개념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반도체 칩은 실리콘 웨이퍼 위에 수많은 패턴들이 새겨지며 제작됩니다. 따라서 반도체 칩을 만들기 위해서는 실리콘 웨이퍼 상단부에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모양으로 필요 물질들이 위치해야 합니다. 즉 웨이퍼 위에 여러 물질들로 특정 그림, 패턴이 새겨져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웨이퍼 위에 이러한 패턴들을 새기기 위한 작업은 노광 공정을 통해 실행이 됩니다. 이때 아주 간략히 노광 공정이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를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노광 공정에서는 먼저 웨이퍼 위에 photoresist라는 물질들이 덮여집니다. 이 photoresist는 빛을 흡수하면 약해져서 특정 화학물질로 제거가 쉽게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빛을 안 흡수하면은 이 화학물질들로 제거가 불가해요. 이러한 photoresist가 덮여진 웨이퍼 위로 아주 미세한 구멍들로 패턴이 새겨진 마스크가 씌워집니다. 이 마스크의 패턴 영역은 빛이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마스크 위에서 특정 빛이 투과됩니다. 이 빛은 마스크의 패턴 영역에 있는 구멍들을 통과하고 반대로 패턴 영역이 아닌 부분으로는 통과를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마스크 아래의 웨이퍼와 photoresist에는 마스크에 새겨진 회로 영역 부분에서만 빛을 받습니다. Photoresistor 중 이 빛을 받은 부분은 앞서 얘기한 바와 같이 약해지게 되고 화학적으로 손쉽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웨이퍼 위에 위치한 photoresistor 중 빛을 받은 약한 부분을 제거하면 마스크에 그려진 패턴이 웨이퍼 위에 그대로 새겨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후 photoresist를 제거한 부분에 원하는 물질을 올리는 방식 등으로 웨이퍼 위에는 패턴이 새겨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노광 공정은 photoresist와 마스크, 빛을 이용하여 웨이퍼 위에 원하는 패턴을 새기는 공정입니다.
예컨대 빛은 먹물이 묻혀있는 붓이 되며 웨이퍼 위의 photoresist는 종이로 묘사할 수 있습니다. 빛이라는 붓으로 웨이퍼 위 photoresist라는 종이에 회로라는 그림을 그리는 것이 노광공정이라고 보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은 이 노광공정용 장비를 생산하는 업체이며 에이에스엠엘의 노광공정용 장비는 한 대에 대략 이천억 원에서 삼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정말 헉소리가 나는 가격입니다. 이러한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제조업체들은 에이에스엠엘의 장비들을 못 사서 안달입니다. 에이에스엠엘은 이 비싼 장비를 일 년에 약 사십 대 정도만 생산할 수 있으며 수많은 반도체 제조사들은 에이에스엠엘에 제발 우리에게 장비를 먼저 달라고 돈은 상관이 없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도체 업체들이 에이에스엠엘이 생산하는 이 수천억 원의 노광 장비를 왜 못 사서 안달이 난 걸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 다시 노광 공정을 간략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노광 공정은 빛을 마스크와 웨이퍼에 발사하여 패턴을 새기게 됩니다. 이때 미세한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는 빛의 파장이 짧을수록 유리하게 됩니다. 이는 빛의 파장이 짧을수록 빛의 직진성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긴 파장의 빛이 일정 틈을 통과하면 회절 현상이 발생하며 직진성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짧은 파장의 빛이 일정 틈을 통과하면 긴 파장에 비해 상대적으로 회절 현상이 적어지기 때문에 직진성이 높아집니다. 긴 파장의 빛으로 패턴을 새기는 것은 두꺼운 붓으로 종이에 글씨를 새기는 것과 이치가 같습니다. 반대로 짧은 파장의 빛으로 패턴을 새기는 것은 상대적으로 얇은 샤프로 글씨를 새기는 것과 이치가 같게 됩니다. 따라서 반도체가 점점 미세화하면서 노광공정에서도 더욱 미세 패턴이 요구됐기에 노광공정에서는 더욱 짧은 파장의 빛을 사용하는 방향으로 장비 및 공정이 발전해왔습니다. 긴 파장의 빛이라는 두꺼운 붓으로 회로라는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는 짧은 파장의 빛, 즉 얇은 샤프로 회로라는 그림을 그리는 것이 훨씬 정밀하게 반도체 회로를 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의 그림은 지금까지 인류가 노광공정으로 사용했던 빛들의 파장을 보여줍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엠유브이라는 광원들을 사용하였으며 이천 년대에는 엠유브이라는 파장들보다 짧은 파장을 가진 디유브이 광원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공정의 패턴이 이전보다 훨씬 더 정교함을 요구하는 최근에는 디유브이보다 극단적으로 짧은 파장의 빛인 이유브이라는 광원을 노광 공정에서는 적용하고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다만 빛의 파장이 짧아질수록 노광 장비를 제작하는 기술적인 난이도는 훨씬 높아지게 됩니다. 이유브이라는 광원은 빛의 파장이 극단적으로 짧기 때문에 이를 이용한 장비를 제작하는 기술도 극한의 난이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파장이 짧은 빛은 파장이 긴 빛보다 높은 에너지를 가집니다. 이유브이 파장의 빛은 이전 긴 파장의 빛들보다 훨씬 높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이유브이라는 빛을 만드는 것 자체가 우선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한 이 높은 에너지를 가진 빛인 이유브이는 일반 자연 상태에서는 매우 매우 불안정한 물질입니다. 따라서 이 빛은 만드는 것도 어렵지만 설사 만들어진다 해도 공기 중에서 매우 손쉽게 흡수됩니다. 이 높은 에너지의 이유브이가 웨이퍼와 포토레지스터에 쏘여졌을 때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유브이 빛 자체가 높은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높은 에너지의 빛이 아래의 물질들에 부딪혔을 때 예상치 못한 공정불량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는 노광장비 업체가 이유브이를 이용한 노광장비를 어찌어찌 잘 만들었다 쳐도 반도체 생산업체에서 이 장비를 사용했을 때 여러 다른 공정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노광장비를 생산하는 여러 업체들은 이유브이라는 이 까다로운 빛으로 노광장비를 만드는 것에 기술 투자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딱 한 곳 에이에스엠엘만 빼고 말입니다. 에이에스엠엘은 여러 업체와의 협력과 투자를 통해 지속적으로 이유브이 노광장비에 대한 꾸준한 투자 및 연구개발을 진행해 나갑니다. 에이에스엠엘은 주석이라는 원소를 이용하여 강력한 에너지의 이유브이 빛을 만들어냈고, 장비 내부를 진공 상태로 만들어 이유브이가 공기 중에서 흡수되는 것을 최대한 막았습니다. 또한 여러 특수 렌즈를 이용해 이유브이를 목표물까지 운반시키는 기술들을 발전시켰습니다. 디유브이 광원의 노광장비까지는 asml 외에도 여러 일본 기업들이 제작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이에스엠엘의 지속적인 기술 투자는 다른 노광장비 기업들과의 기술 격차를 벌려냈고, 현재 이유브이 광원의 노광장비를 만들 수 있는 업체는 지구상에서 asml 단 한 곳밖에 없습니다. 즉, 노광공정에서 이유브이 광원 장비는 현재 에이에스엠엘이라는 회사의 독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도체는 현재 여러 업체의 경쟁으로 미세화가 극한으로 진행돼가고 있습니다. 긴 파장의 빛이라는 붓으로 회로를 그릴 때 만약 다른 경쟁사가 에이에스엠엘의 최첨단 샤프로 그림을 그리면 반도체 업계에서 경쟁사에 뒤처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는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인텔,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이 수천억 원의 돈을 에이에스엠엘에 주고서라도 에이에스엠엘의 장비를 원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에이에스엠엘의 장비를 몇 대를 가지고 있느냐가 하나의 경쟁이 돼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반도체 업계에서 현재 에이에스엠엘은 슈퍼을로 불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에스엠엘이라는 회사와 노광공정에 대해 간략히 알아봤습니다. 현재 노광공정에서 에이에스엠엘은 거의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전 세계적인 반도체 장비 회사가 됐습니다. 노광공정에서 에이에스엠엘이 계속 독점적인 장비 회사로 나아갈 것인지 아니면 다른 회사가 에이에스엠엘의 아성을 넘어설 수 있을지 이러한 과정들을 지켜보는 것도 반도체 산업에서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본 영상이 asml 및 반도체 산업의 이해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번에 공학 칼럼은 또 다른 산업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